안녕하세요, 베리나이스 조수혁입니다. 오늘, 아니 어제 수원FC 이기고 밤에 도착해서 지금 점심 먹으러 왔어. 맛이 너무 좋아. 여기 짠! 냉면집. 울산에서 냉면 맛집이야. 여기 KBS 홀 건너편. 짠! 자기랑 나는 오이 알러지 때문에 오이 빼고. 그지?
응.
만두 맛있는 거. 와, 나 진짜 좋다. 자기 배불러?
배불러.
이제 캠핑용품점 가자. 내일 캠핑 가야 되거든요. 오늘 짐 다 싸야 돼. 짐 다 싸서 실어놔야 돼. 갑시다. 와, 오늘 날씨 진짜 덥다. 내일 캠핑 가는데 텐트 칠 때 큰일 났다.
가을이 안 와.
땀 한 바가지 흘리겠다.
그러니까.
자기 도와줘야 돼. 자기 빠꾸 한다. 간단한 용품 사러. 전구?
이거,
우와, 비싸겠다.
이거 얼마? 28,000원 이거는.
하나에?
응.
와, 진짜 끝이 없어, 캠핑용품은. 그지?
응.
우리 텐트가 한 2만 할 거예요. 꽤 넓네. 좋았어. 내일 쳐보겠어. 이거 샀어. 이거랑 팩.
어? 저거 시은이 거 아니야?
어. 아, 근데 5점이야.
정현아, 어. 테이블 이거 아까 사놨어. 뭐라고? 나중에, 나중에.
아, 내가 이, 어?
19점.
어.
마지막. 녹색. 갖다 버려. 빵짜. <laughs> 이것도 사야 돼. 이거 버너 바람막이. 아이보리 맞지?
응. 뒤에 바닐라 아이돌이라고 써있어.
저번에 없었는데 있네 이제. 집에 도착. 베리야. 장난감 봐. 와, 여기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 간식 하나 떨어졌다. 그래, 간식 하나 떨어졌어. 먹어. 벌써 저녁이야. 18,000점 먹고 이마트 가기. 생선 냄새. 다울밥상은 뭐야?
간장게장, 양념게장, 백반전골.
게장? 게장 먹지 말자. 여기 가자. 만파식적. 저기도 되게 큰데 한번 나중에 가보자.
어디?
거산 평양냉면.
오늘 점심에 냉면 먹었으니까 한 한 달 뒤에 먹을걸.
그래. A코스 먹을 거지?
응.
돌솥밥 먹으러 왔지. 잡채. 자기 잡채 먹고 싶다며.
응.
잡채 먹어. 이거 뭐야?
몰라?
짠. 아까 그러면은 그거는 뭐야?
뭐가? 에피타이저.
에피타이저야? 이제 먹자. 오! 노란색 밥이야.
응.
이마트 왔는데 짠! 캐스퍼. 자기 이거 너무 귀여운 거 아니니?
어떻게 알아? 여기 밑에 있겠지.
아,
왜 문을 못 열어?
아, 수동이야?
수동이지. 그럼 기다리고 있었어?
그래, 나 한번 타보자. 좀 잘 어울려?
되게 꽉 차는데?
자기 안에 타면 생각보다 넓어 보여.
아, 그래?
타봐. 안에 타면 생각보다 넓어. 자기, 우리 이러고 다니는 거야. 어때?
나는 지금 내 차 타고 다닐래. 아, 이게 일체형이네, 여기까지?
그러네. 컵홀더?
응.
예, 저 이것도 있어.
온열.
엉뜨. 귀엽다. 가자. 볼 거 봤으니까 가자. 어차피 안 살 거예요. 나한텐 경차 너무, 우리한텐 경차 너무 작아. 그지?
응.
나한테가 아니라 우리한테. 자기랑 나한테.
나도 크잖아.
아까 둘이 같이 타는데 두 명 타는데 꽉 찼어. 갑시다.
이다.
자기 뭐해?
갖고 가잖아.
가방 메고? 이 가방 너무 커 보이는데? 아이폰 사전 예약했어요. 5% 할인이야. 사전 예약해서. 근데 보름 있다 와야 돼. 찾으러. 뭐야 이거? 캠핑. 귀엽네 아저씨. 이거 뭐야 이거? 전기요? 물량이 검정색밖에 없어서 검정색으로 했어요. 프로맥스. 그걸로 브이로그 찍을 거야. 시네마틱 영상으로.
언제쯤 핸드폰에서 자유로워질 수 있겠니?
그래도 이번은 핸드폰 3년이나 썼어. 야, 오래.
대신 차를 바꿨잖니.
맞다. 오래 썼다. 3년이면. 혹시 난로 있나 보는 거야. 캠핑용 난로. 아이고, 파세코라고 좋은 거 있어요.
국산이라서 파세코 찾고 있는데 못 사면 조이통에 사버릴 거야.
파세코 국산이야?
어.
아, 국산이었어?
국산이라서 그거 아침에 맨날 쇼핑 라이브 그거 기다렸다가 시도를 지금 한 7번째인데 실수야, 실수.
치스. 일곱 번째 다 탈락. 여기.
쿠폰을 스캔하시. 없음.
없음.
신세계 포인트.
나 포인트 좀. 갑시다. 캠핑용 베개 2개, 캠핑용 팬, 텐트 위에 달아놓고 공기순환. 딱. 해리 약 바르자. 자, 이게 무슨 약?
진드기야.
진드기약. 일로와. 됐어.
외부 기생 추웅약입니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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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엎드려.
마을 어르신들 모시고
여기.
여기 털 사이 팔에.
식사 대접 좀 하려고. 식사 대접? 요리는 준이랑 인우가 직접 할 거고 한 5분 정도만 초대하려고.
아이고.
5분? 아,
됐어?
응.
준이가 감리 할머니 그때 먹었던 맛 너무 맛있었어.
털어라.
내 할머니 뽑아줘.
맘마. 우리 맘마.
그래, 맘마. 맘마. 기다려. 기다려.
나가줘야 시청률이 상승한다고요. 상승!
시청률 중에 시청률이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셀럽이 등판을 해줘야 돼. 나 오윤이야. 오윤 TV에 딱 나온다 그래봐. 그냥 막 실검 1위 하고 화제성 폭발하고 난리 나는 거야.
먹어.
아닌데! 내가 나갈게. 내 집에서 찍는 프로니까.
기다려. 기다려. 먹어. 다 먹었다. 그래.
나는 아니야.
끝.
아, 저도 아니에요.
내일 캠핑 가려고 그 먹을 거 빼놓고는 다 싸놨어요. 그 차에다가 다 옮겨놨어. 2열도 다 접어서 만땅이야. 이게 안에 안 보이네. 꽉 찼지 여기. 내 차 작은 차는 아닌데 2열까지 접고 꽉 찼어. 오늘은 뭐 찍은 것도 없는데 여기까지 찍고 내일 다시 찍어야지. 끝!